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사TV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 성남 아트리움 대극장.
몇 개 하나야? 애기 하나?
네, 한, 애기, 필친 하나당 하나라서. 네.
루미.
봐봐.
루미야.
끝까지 봐봐. 뭐뭐 있나.
그냥 안 하고 나 예산이.
이거?
안녕하세요. 지금 이거를 받았고요. 이거 집사.
좀 오래 보여주세요.
집사랑 이거 집사 인형. 이거 키링 다는 것도 있고.
음.
이렇게. 어. 이거는 루미. 루미 이거 케이스. 아니 케이스래. 이거 키링 키링. 그 가방에 달고 다닐 수 있는 키링. 이렇게 샀어요.
앞, 앞장서.
일 층?
애들만 오는 집도 많다. 왜냐면 애들만 오는
숨쉬면 되네.
엄청 기대됐는데 이거 이, 이따 끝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사랑해! 자, 이제부터 포토 타임!
음악 얼음! 자, 여러분들 같이 인사해 볼게요. 제가 집화하면은 여러분들 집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화! 여러분, 공부하세요, 공부. 여러분, 자, 인사합시다. 집화! 네.